버니가 내일이 방학이 이제 끝나고 내일부터 다시 수업을 하는데. 엄마, 아빠, can we swim here? 오케이. 그래서 마지막으로 또 수영 한번 시키려고 우리 아는 후배네 이 샵에 전에 우리 삼겹살 먹었던 데거든요. 여기 수영장에서 수영하려고 왔는데 이렇게 또 유니콘을 한 마리를 떡하니. 와. 바다는 안 수영 안할거야나여기이 여기 여기서. 야 이거, 이 이거, 가거 이거, 이 이거, 이거, 이 이거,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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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거 이거, 야거아거 이거, 이거, 이 이거, 이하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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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이 이거 어? 이제 자, 자기가 뭐... 들어가서 밀어줘야 될걸? 아? 근데 뭐, 자기 뭐, 발 닿겠나 이거? 앞, 아, 요까지는 닿아요, 가운데 까지 아, 그래? 자기는 네. 안 들어가? 아, 너난좀 너, 아, 찍은 다음에 들어가야지 <laughs> 너 형수를 너무 과대평가하는 거아니죠아 어, <laughs> 코? <laughs> 누나, <야>, 이렇게 봐봐 상당히 자라 <laughs> 어? 네 와이프가 아니야 <laughs> 가, 가운데 좀 닿아요? <laughs> 어디 보자 어, 디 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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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빨리 빨리 들어가 아, 들어? <laughs> 빨리 빨리 들어가 야야 어, 어. 코니 유... 물놀이 놀이 하다가 심장마비 걸릴 수가 없잖아 음, 그렇지 어. 자유니콘이에요 거니 음. 음. 야, 야 거, 아들아 너는 완전 히 단독 수영장이다 야와 어. 이런 이런 호호사가 어딨냐 너를 위해서야 삼촌이 와나 가만히 있어 봐요 아빠가 좀 들어갔다가 아빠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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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발안 닿거나 <laughs> 얘는 안 닿지. 자 여기가 자 왼쪽이 부용 비치라는 곳이에요 왼쪽 지금 화면에 정면으로 보이는 데가 저희는 어, 동생네 샵에서 지금 이쪽 바닷가 쪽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좋다 막 필리핀 친구들 저희 필리핀 친구들은 막 저기에서 막 뛰어 내리고 다이빙 하고 어 언니 좋아요? 물이 엄청 맑아요. 아니요, 아니요. 아, 배트병 오, 야, 저기 섬도 있고 날씨는 물기 딱 좋은 날씨네. 어. 저기로 가자고? 어나 저기 사람, 사람 많어. 우리 여기가 여기. 봐, 여기. 음, 혹시 이 물고기가 있을까 해가지고 과자 붙셔가지고 음, 음, 아, 자, 진짜. 물고기를 찾으러 갑시다. 야, 근데 진짜 맑다. 들어가도 들어가도 물 깊이가 똑같아. <laughs> 어, 우리 많이 들어왔어, 지금. 어. 봐봐. 아우, 이런 게뭐 지상 천국이지, 뭐. 휴가가 뭐 있어? 어, 거니, 바이크 다요? 아. 저 섬은 너무 예쁘다. 저거? 어. 저것도 프라이빗일 거야. 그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재밌어요? 어? 아빠 상어야, 상어? 아니 아니야? 아니요. 아! 여들 네, 어디 가요? 어디 뱃살 가요? 치과. 어디 가요? 치과. 치과 가요? 치과. 치과. 치과 가요? 오늘은 거니가 처음으로 치과 가는 날이에요. 과연 울을까요? 안 울을까요? 자 여기 이게 렇 치과 새로 생긴 치과인데 저희도 오늘 처음 와봐요 조금 그 시설이 깨끗해 보여서 한번 와봤습니다 거이 치과 좀 체크도 할게요 여기 어디냐면 이렇게 새로 생긴 그 스퀘어예요 뭐 메리말트도 있고 뭐 미스터 다이도 있고 맥도날드도 있는 이 새로 생긴 건물에 어, 치과에 와봤습니다. 어, 야이 나라 치과 이 아, 아, 안에 들어오니까 막상 들어오니까 좀 작다 그지? 그래도 새로 생긴 데니까 열심히 뭔가를 적고 있는 와이프. 어, 집 주소 뭐 이름 이런 거겠죠? 뭐, 어디 방문한 적이 있냐, 뭐 그런 거야? 뭐, 여 있냐, 없냐? 어, 상당히 진지합니다. 어, 이 나라 텔레비에서 우리나라 드라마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아침 드라마 같은데? 아닌가? 뭐야, 이거는? 갈등, 갈등 들어봐. 요즘 이제 새로 특이하게 같이 아, 들어가려면 이렇게 부를 이렇게 다 싸주네요. 음. 병원이라고 하 덴탈이다. 아, 아이는 oh. boy or girl? 오, old girl, old girl, 와, yeah, very big, <laughs> oh, it's very big. w h t o cover? Huh? Uh, a okay, it's the down. The, yeah. the name? And this, this, one is head cup. Head cup? Uh, yeah. For nothing, nothing cool, yeah. Yeah, yeah. Mm. yeah okay. Look <laughs> <Okay. laughs> <Okay. laughs> And this one also, <laughs> you <made> this also. <laughs> and then wait for me to call you.

I will put it inside your mouth so that I can see your teeth, Okay. Okay. Yes. okay, very good. That one take out, use this one. Yes, you will use this one. I will show you later. huh? Oh that one does four. Okay, I will I will teach you, I will explain to you later one by one, okay? Yes, what are they for? Are you scared or not? You no, just like what? the only? Yes, I will just use this one, okay? Okay, and the 34 that's all? Yes! Okay. I'm not scared. Just the water and the air. Okay. Yes, water and the air. There will be water that will come out. Oh, On this hand. one also yeah. water? Yes, also water. I will uh, show you have Huh? 핸드 d 로 나. 핸드 o 로 n I bought. I b o u h Very good. That's great. Wow, you are so b r a v e 아이스크림 먹어도 된대? 아이스크림? Oh. 아 딱딱한 거 먹지 말래 e 딱 m Ice cream. Ice cream. Ice c Thank you. Thank you. I have a o f money. o u I have a lot of m e y Thank you. Thank you.